프랑스 프로축구 리그앙 경기 도중 사상 초유의 홈 관중과 원정 상대팀과의 집단 몸싸움이 발생해 화제입니다. 홈 관중이 상대 팀 선수에게 물병을 던진 것이 원인이 됐는데 원정팀의 선수도 화가 나 관중에게 물병을 던졌고 홈팬 수십 명이 경기장 안으로 들어와 경기가 중단되었습니다. 프랑스 니스의 알리안츠 리비에라 경기장에서 열린 2021-22 프랑스 프로축구 리그앙 3라운드에서 니스와 마르세유 경기가 진행됐습니다. 홈팀 니스가 1대0으로 앞서던 중 마르세유의 디미트리 파예가 코너킥을 차러 가는 도중 관중석에 날아든 플라스틱 물병에 등을 맞고 쓰러졌습니다. 니스 관중석에서는 경기장으로 물병 등을 던지며 원정팀에게 비난을 퍼부었고 장내 아나운서는 물병 던지기를 자제해달라며 방송을 했습니다. 물병에 맞고 화가 난 파예는 그라운드에 떨어진 물병을 집어들어 관중석으로 던지면서 사태는 걷잡을 수 없이 커졌습니다. 홈 관중들은 관중석과 광고판을 뛰어넘어 그라운드에 난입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수십여 명에 가까운 인원이 선수들에게 위협을 가하며 몸싸움이 시작됐습니다. 알리안츠 리비에라 경기장은 마르세유 선수들과 홈관중들의 충돌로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이 몸싸움 과정에서 마르세유 선수들에게 주먹을 휘두르고 발길질을 하면서 단체 난투극이 벌어졌으며 몇몇 마르세유 선수가 다친 것으로 알려졌으며 주심은 양팀 선수들을 일단 라커룸으로 대피시켰습니다. 홈팬과 선수의 마찰뿐 아니라 양팀 선수단 벤치에서도 선수들 간의 충돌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외신들은 이날 사건을 조명하며 호르헤 삼파올리 마르세유 감독은 니스의 선수들에게 모욕을 당한 것으로 알려졌다라고 보도했습니다. 이후 장내가 정리된 뒤 니스 선수들은 경기 재개를 위해 그라운드의 모습을 드러냈지만 마르세유 선수들은 안전이 보장되지 않은 상황에서는 경기를 속개할 수 없다며 그라운드에 다시 서는 것을 거부했습니다. 파블로 롱고리아 마르세유 회장은 선수들이 피치를 떠난 후 프랑스 리그앙 관계자에게 우리는 경기를 하지 않을 거다라고 못 박았습니다. 유럽축구연맹은 이번 사건에 대한 조사에 착수할 것으로 보입니다. 몰상식한 관중들의 행동에 축구계는 충격에 빠졌으며 양팀 선수단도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외신은 보도와 함께 시간이 지난 뒤에도 빨갛게 상처가 남아있는 파예의 사진을 공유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